안녕하세요, 또니로그입니다.
그냥 오늘 외식을 하러 둘이 오붓하게 가고 있는데 옛날에 캐나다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메이플 리지 그쪽에 가서 스시를 먹으러 간 영상이 있어요.
메이플
근데 거기에 이제 어떤 분이 댓글을 주셔서 어디도 양도 많고 맛있다고 리플을 달아주셔가지고 거기를 오늘 생각난 김에 가보려고 합니다.
꼭 내가 기름 낼 때 되면 기름값이 오른다. 한국보다 기름값이 더 비싸 여기가. 게다가 우리가 한국에서 경유를 타서 더 그럴 수도 있어.
그래도 우리는 다행히도 하이브리드여서.
그때 우리가 처음 올 때 기름값이 거의 2,000원 정도였단 말이야. 근데 앞으로 기름값 더 오를 거라고 그랬거든. 그래서 기름값 좀 덜 드는 차를 타자 해가지고 이 차를 샀는데 실제로 기름값은 덜 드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다행.
이제 하이브리드로 차값만큼 기름값을 뽑으려면은 1년에 3만 킬로 이상 타야 된다고. 차를 살 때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warranty가 남아있는 차를 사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그때 우리 문 door catch 고장나가지고 그걸 고치는데 우리는 warranty가 살아있어서 돈을 안 냈거든. 그 견적서 보니까 문에 door catch 하나 바꾸는데 50만 원인가? 잔고장 있는 차들은 진짜 힘들겠다. 그리고 그때 차를 살 때 이것저것 끼워 팔으려고 많이 했거든요, 사람들이. 타이어 펑크 하나 나면 돈 오지게 든다. 전기세나 dent 같은 거 할 일 생기면 그것도 돈 많이 든다. 그리고 roadside assistance, 우리나라는 보험사에서 견인을 다 해주잖아, towing을. Towing 서비스도 여긴 그런 거 없다, 알아서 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런 거를 다 커버해줄 수 있는 자동차 쪼매난 보험을 하나를 들었지. 처음에 아 이거 돈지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얼마 전에 타이어에 역펑크가 났거든. 타이어를 갈라면은 한 짝에 거의 돈백 들더라고. 근데 그냥 보험으로 처리했습니다. 이 차는 견인도 지원되고 lifetime oil change를 샀어. 한국에서는 그거 아무리 비싸봐야 10만원 밑인데 이 차는 평생 동안 기름 가는 게 공짜입니다. 심지어 10,000km가 아니라 나 6,000km마다 갈고 있어 지금. 오일 갈 때마다 간단하게 자동차 검사도 해주고, 오일은 근데 솔직히 안 해도 될 뻔한 것 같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비싸더라고 가는 게. 이 차에 대해서는 만족도가 꽤 크지. 하이브리드를 처음 타봤는데 차가 워낙에 정숙하니까, 우리가 맨날 경유차만 타다가 이거 타니까 너무 조용한 거지 우리는.
조용하고 승차감이
나쁘지 않아. 근데 트렁크가 조금 작은 건 아쉽단데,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내 체감상 소모품 같은 게 잘 다는 것 같지 않아. 왜 BC 같은 경우는 근데 나중에 그냥 전기차를 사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은 들어. 전기값이 싸대 딴 데보다. 아무튼 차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저희는 오늘 여기에 왔습니다.
스노모노.
이 새콤한 국물이 아까부터 자꾸 생각나더라고.
새콤달콤. 이 맛이야? 근데 진짜 맛있다. 면에 그냥 새우인가? 스파이시 시키기 잘했다.
맛있다.
고추장 향이 나는데. 다 맛있어.
알래스카도 맛있는데. 남편이 뜨거운 국 역시 뼈쪽부터 한 끼.
자기는 한 젓가락만 먹어. 수저도 하나네.
템푸라가 먹고 싶었어.
국물에 이렇게.
우리가 정착 과정에서 외로움을 자기 느낀 적 있어?
별로 없어.
나도 거의 없거든? 네, 셋이서 행복하게 지내서 그 누구 하나 크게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이래서 잘 적응한 것도 있지만 한국 사회가 많이 발달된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뭔가 이제 덜 정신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외로움이 없었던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
응. 그리고 그리고 자기가 오자마자 직장을 잡았잖아. 난 그것도 큰 것 같아.
그 호주에 있을 때 외로웠어?
외롭다기보다는 그때는 한인마트라는 게 없던 시절이었거든. 내가 살았던 동네는 이런 시내 읍내 이런 메이플리지 같은 읍내 그때 잘 가봤잖아. 나 그때 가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너무 커져서.
케언즈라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 한국인들한테. 캐나다로 치면은 알버타인가?
유튜브에다 올려. 관광도시야. 다운타운까지 나가는데 하루 40분에서 1시간 걸렸던 것 같아. 버스가 1시간에 한 대 와. 그럼 그냥 집에만 있는 거야. 그 당시 집에 인터넷이 됐냐? 없었습니다.
뭐 하고 있어?
어느 정도 할 게 없으면 이제 기억이 나는 게 그때 우리 방송에서 쉬리를 해주는 거야, 영화. 주말에 쉬리를 8시간 동안 봤어.
계속 반복해서.
한 10분 보면 광고, 10분 보면 광고, 10분 보면 광고가 나오니까 6시간인가 8시간을 본 것 같아. 내 체감상. 그러니까 지금 살고 있는 동네가 살기는 진짜 완전 좋아. 적응하기도 좋았어, 캐나다에. 근데 굳이 꼭 여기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은 안 들어. 여기 또니님께서 3일 정도로 쉬시죠?
금요일이 Good Friday. 그래서 휴일이고 수목은 일을 안 해서 수목금 쉬게 됐습니다. 근데 일할 때랑 안 할 때랑 나 너무 다른 것 같아. 그래서 나 되게 미안해.
저희 어제까지는 막 시추처럼 다니다.
자기랑 엠버한테. 엠버 등원길이 내가 출근하는 길이니까 기분이 그냥 일어나서부터 계속 다운돼 있잖아. 휴일이면 또 엄청 up이 돼가지고 오늘도 채연이 차에서 엄청 up됐던 거 보고 아,
자기가 텐션을 맞춰주니까.
내가 up이 되니까 얘도 up이 되는구나. 원래 up된 애긴 한데 오늘 더 얘가 그래.
노래 부르면서 왔잖아.
내가 노래 부르기 시작해가지고.
얘도 어린이집 갈 때 엄청 신나서 가잖아.
안 했으면은 항상 이렇게 또 좋았을까 싶기도 한데 또 아닐 수도 있지만.
휴일을 맞이해서 그동안 미루고 미루던 캠핑 체어를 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디 캠핑을 안 간다 그러더라도 뭐 동네 놀이터나 잠깐 뭐 바람 쐬러 나가도 어디 가면 딱 앉아있을 만한 데가 딱히 없거든요. 뭐 되게 좋은 제품도 많은데 이제 이런 거에 전문가이신 아는 형님께서 싼 걸 사서 쓰다 버리는 게 제일 좋다. Canadian Tire랑 Canadian Superstore를 가가지고 어제 인터넷으로 좀 알아보고 봤는데 한 개에 11불인가? 딱 앉아보니까 나쁘지 않아서 오늘 그거 두 개를 딱 집어왔습니다. 저희 좋아하는 짜장면 집이 있는데 거기 냉짬뽕 작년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한국에서 먹었던 냉짬뽕 통틀어서 난 여기 냉짬뽕이 제일 맛있었어.
새콤 매콤.
새콤하고 새콤매콤.
되게 맛있었어.
그 냉짬뽕인데 불맛도 딱 나고 살얼음 육수를 올려주거든. 육수가 이거 언제 녹여 먹지 했는데 확 녹아. 왜냐면 면을 따뜻한 상태로 넣어주시더라고. 온도 몇 번 비비면은 딱 먹기 시원한 온도가 돼.
맞아. 그 냉면 같은 경우에는 면도 냉이고 얼음 육수도 넣으면은 너무 차가워가지고 이가 시려운데 이거는 진짜 그냥
응. 응. 그냥 시원하게 먹는 의자를 산 걸 이제 개시를 하러 갈 겁니다.
갈 겁니다. 공원으로.
그래서
이것이 저희가 산 캠핑 의자입니다. 햇빛이 엄청 따뜻한데 이게 물가라서 바람이 많이 불어. 스피커도 가져오면 좋았겠다, 그치? 아, 이곳이 천국이구나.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하잖아. 홀더가 좀 많이 기울어져 있는데 어쩔 수 없지. 그래 잘 샀어. 지금 날씨가 미쳤어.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돼.
팔걸이
이거 너무 좋아, 가성비.
이런 거 보다가 겨울이 되면은
아니, 내가 어젠가? 시간이 참 빠르다. 그래서 벌써 이제 곧 5월이고 6월, 7월, 9월. 근데 그 다음부터 너무 무서운 거야.
응.
이게 평일인데 다들 이 여유로운 느낌이 되게 신기하지 않아? 더 강력히 차단하는 선글라스를 사야 될까 봐. 이거로도 눈이 부셔. 이게 날씨가 너무 좋은데 한 10월부터 이게 싹 없어진다 생각하면은 또 한 6개월을 그렇게 익숙해지겠지?
응.
그 겨울에는 한국을 가야 되는.
그것도 이제 우리가 떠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가고 싶은 거지. 나중에 가봤자 뭐 딱히 할 것도 없을 거야. 얼마 전에 제가 신기한 꿈을 꿔서 건을 그냥 한번 사봤거든요. 그거 되면 이제 뭐 할까 이제 얘기를 하다가 방을 어떻게 꾸밀 거냐 그러는데 방에다 안마의자 갖다 놓고 홈 시어터 같은 거 꾸며가지고 내 방 하고 싶다 그러니까 되게 할머니 같다 이러면서.
엄마네께 제일 좀 괜찮아.
그거는 집안 분위기랑도 잘 어울리잖아.
내가 일부러 그걸 고른 것도 있거든.
근데 너무 현명한 선물이었어. 자기가 사드리자고 했지만 1년간 감사했다.
아, 맞아. 1년간 감사했다 그러면 뭔가 헤어짐의 선물 같잖아.
그 엄마 집에서 챙겨가지고 하나 갈 때 엄마 엄청 울었어. 주차장에서. 그래서 엄마 나 캐나다 가는 거 아니야 아직? 이랬더니
그 1년 기간 동안 자기도 되게 좋지 않았어, 장모님이랑.
너무 좋아. 좋은 추억이었지. 나는 좋은 추억이고 채원이나 엄마한테도 좋은 추억이었는데.
왜 울어? 왜 울어? 왜 갑자기 울어? 내가 잘못했어. 또니로그입니다.
안녕하세요.
또니로그입니다.
수영을 하러 가는 것 같지만 그건 아니고요. 또 물을 찾아서 여유를 즐길 만한 곳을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화이트 파인 비치. 저희 집에서 25분 거리에 있는데 김밥을 사서 왔습니다.
한남에
와. Oh my god. 어떡해. 너무 예뻐. 근데 앉아있으면 구스들이 괴롭힌다고 하긴 했는데 이게 제가 밴쿠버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밴쿠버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은 김밥 땡초맛, 참치마요, 묵은지 제육을 사왔고 커피랑 사왔습니다.
잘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제 슈퍼스토어에서 만난 보트를 캐네디언 타이어에서 봤나?
응.
2인용인데 좋아 보이는 게 200불이었나?
응. 응. 이거 여기 김밥이 되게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 김밥 세 줄 사는데 세금 포함해서 22불이었거든. 천사푸드인가? 거기 김밥이 가성비도 좋고 마트에서 포장돼 있는 김밥 그것도 7불 넘어.
그래?
어.
너무 좋지 않아?
응.
먹고 자겠네.
응. 잘지. 백수의 가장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야.
맞다. 체력이라도 보강해, 쉴 때. 그 용인의 그 매운 참치김밥 생각난다.
혹시 한국에 계신 분들 에버랜드에 놀러 가신다. 에버랜드 근처에 천하 분식인가라고 있거든. 저기 땡참김밥 짱 맛있어. 응. 그 분식집 자체 메뉴가 다 맛있어. 원래 군인이 추천해주는 맛집이 찐맛집입니다.
그 군부대 근처에서 살아남은 집이
응.
학생들이에요.
응.
그 너무 자연과
이런 데 와가지고 애들 책 읽고 그냥 그러고 있는 거. 햇빛에서 친구들이랑 수다 떨고.
수다 떨잖아. 물놀이 하다가 나와서.
너무 보기 좋잖아.
그러니까 여름에는 일할 때 힘들어도 아, 쉬는 날 뭐 어디 가지?
응.
뭐 하면서 힐링하지? 자전거 탈까?
응.
막 이런 생각하면서 버티는데 겨울에 힘들었던 게 그건 것 같아.
응.
우기가 길었을 때 힘든 게 쉬는 날도 비가 오니까 뭐 이런 햇빛을 쬐거나 막 이런 데 못 오니까.
응.
요새 또 걱정이 너무 없어서 그런가 일하기가 싫어.
<laughs> 나는 있어. 나 이제 슬슬 걱정을 시작했어.
아,
영주권 나오면 나는 그때부터 갑자기 세상에 뛰어들 준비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그때까지 더 열심히 놀아야 돼.
속살을 피러 가볼까요?
주말에 여기 사람 많다고?
차 들어오기 힘들어. 주차장 들어올 때 엄청 많았잖아. 주차장이 생긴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은 거야. 내가 난 응.
아, 여러 스팟이 있었지. 근데 팝업 텐트를 알아봐야 돼. 아까 런던 드럭에서 이거 두 개 5불이어서 샀는데 이거 처음 보지 않았어? 아, all dressed flavor. 뭐 식초, 양파, 할라피뇨 맛이 다 들어있나 봐. 맛있어.
아, 또.